너무 도그빌이 될 것 같아가지고 어떡할까 하다가 이제 약간 재연 드라마처럼 그냥 찍어야지 하고, 어떻게 근데 잘못 나오면은 되게 이제 기괴한 프로젝트가 하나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일단 희생자를 좀 찾았죠. 이거를 같이 할 배우, 같이 희생을 해볼 배우, 나와 함께 이미 한번 실패를 해봤던 배우. <laughs> 문득 누군가가 슥 스쳐가지고 전화를 해봤는데 이상하게 또 덥석 물어가지고 또 함께하게 됐죠. 예.
말씀하신 라스 폰 트리어의 도그빌처럼 만약에 이걸 찍었으면 진짜 바닥에 선 하나 그어놓고 여기는 피복 공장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잖아요. 그럼
거의 근데 짝퉁이 되는 거예요. <laughs> 도그빌 짝퉁.
<laughs> 정말 실험적인 영화가 또 나왔을 것 같기도 한데, 저는 제목 때문에 그런지 이 영화에서는 배우들의 얼굴을 진짜 유독 유심히 들여다보게 되는 어떤 감상이 있었거든요. 감독님 박정민 배우의 얼굴을 카메라로 오래 들여다본 작업을 이 영화를 통해서 하신 건데 어떤 느낌을 주는 얼굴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너무 궁금해요.
갑자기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. <laughs> 어떤 얼굴이냐. 근데 일단은 내가 박정민 배우를 이번에 같이 작업하면서 놀란 게, 어려운 연기 잘해요. 어려운 연기를 되게 잘해서 저는 사실은 놀란 순간들이 몇 번 있어요. 제가 어려운 연기라고 생각했던 게, 아버지 인터뷰할 때 옆에서 지켜본다. 이런 게 진짜 어렵거든요. 이게 그냥 가만히 서서 보는 거잖아요. 근데 이제 박정민 배우가 그런 거를 그냥 서서 지켜보는 건데도 이게 뭔가가 있어요. 뭔가 이게 그냥 서서 지켜보는 게 아닌 거를 뭐 만들어 가는 게 있더라고요. 그리고 그 마지막에 그 권해효 선배님의 그 얘기를 들을 때 리액션 되게 힘들잖아요. 그거 15분 동안. 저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권해효 선배님 찍을 때는 우리가 진짜 열심히 찍었거든요. 너무 이제 막 압도적인 연기를 펼치니까. 근데 뒤집어서 박 배우를 찍어야 되는데 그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. 이게 그 앞에서 권해효 선배님이 그 똑같은 텐션으로 쳐줬나?
비슷하게.
비슷하게 해주셨어요?
음.
그래가지고 그 지금도 보면은 그 리액션들이 되게 남달라요. 되게 이게 얘기의 그 분기마다의 그 감정들이 되게 이제 막 점층적으로 막 올라가고 그래가지고 사실은 이제 뭐 막 표현하는 것보다 오히려 그 듣고 있는 거나 이런 거에서 뭔가 연기한다는 게 되게 힘들잖아요. 근데 그런 거 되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말씀하신 것처럼 많은 분들이 그 촬영장의 상황을 많이들 아실 테지만 촬영장에 배우들 수만큼 카메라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근데 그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니까 두 사람이 같이 연기를 할 때 전체적으로 따는 그림이 한 번 있고 한 명 한 명을 다시 한 번씩 찍어야 되니까 배우가 계속 같은 연기를 해줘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방금 설명하셨던 그 권해효 배우가 다시 한번 그 연기를 해주셨다는 게 박정민 배우를 촬영하기 위한 장면을 그렇게 해주셨다는 얘기인 것 같고,
맞아요. 네. 보통 그런 씬 찍을 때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. 감정씬을 찍는 사람을 먼저 찍어주거나 연장자를 먼저 찍어줘요.
대부분 선배님들이 먼저 하시죠.
네. 그래서 두 가지 다 이제 상황 해당이 되시니까 신나게 다 이제 찍고 스태프들도 신나게 찍고 이제 저 찍을 때 약간 텐션 풀려가지고 대충 그냥 이렇게 찍는 것 같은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?
왜 이렇게 열심히 하셨어요, 근데?
나라도 열심히 해야죠.
<laughs> 잘한다, 잘한다.
네. <laughs>
잘한다.
연상호 감독님이 전설의 소감을 남기시기도 했죠. 나랑 할 땐 원래 다들 열심히 한다. 나를 못 믿어서라는 또 전설의 소감을 남기시기도 했습니다. 연출가마다 그 바라보는 대상을 찍는 것들이 다 다른데 예쁜 걸 진짜 예쁘게 찍는 사람도 있고 안 예쁜 걸 좀 예쁘게 찍는 사람도 있고 뭐 여러 스타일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연상호 감독님 작품을 보면 항상 추함에 가는 시선이라고 해야 될까? 그러니까 이 영화 영재처럼 정말 어글리한 어떤 부분들이 있어요. 그게 사람의 본성이든 아니면 어떤 사건이든.